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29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1장 29절부터 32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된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면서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를 해방시키시고 또 죽은 사람을 살리기도 하셨죠. 예수님의 이런 사역을 직접 보고 목격한 사람들이 예수님께 또 다른 표적을 요구했다는 것입니다. 29절 말씀에 보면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직접 목격했던 사람들이 또 다른 표적을 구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 사람들이 구했다고 말하고 있는데 구했다고 하는 이 단어의 시제를 보면 현재형을 쓰고 있습니다. 이전에 분명히 보긴 봤지만 지금 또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믿고 싶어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 또 단지 새로운 것, 좀 더 자극적인 것, 자신의 탐욕이나 자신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예수님께 표적을 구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광야를 거쳐 삶을 살아가게 되는데 그 과정을 보면 이 사람들이 날마다 만나를 먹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불편하면 뭐라고 합니까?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모습이 예수님께 표적을 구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런 마음의 악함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님 모르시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이 사람들을 향해서 악한 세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계속해서 말씀을 다시 보면 29절부터 32절 말씀에 무리가 모였을 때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표적을 구하는 사람들에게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대부분 무슨 생각을 하느냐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있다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 평행선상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셨지만 부활하실 것에 대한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냐라고 사람들이 말을 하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그런 말씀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보면 30절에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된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32절 말씀에 보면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디 말씀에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3일 동안 있다가 나왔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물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가지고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있다 나온 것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다고 하는 니느웨 사람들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표적을 구하는 사람들에게 지금 무엇을 말씀하고 있느냐면 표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말씀을 하시는 것이 바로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듣기 위해 찾아왔던 남방 여왕에 대한 말씀도 하고 있습니다. 31절 말씀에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왜 남방 여왕이 표적을 구하는 이 사람들을 정죄합니까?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남방 여왕이 그 대가를 지불하며 솔로몬을 찾아온 이유가 어떤 표적이나 이적을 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솔로몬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그 지혜로운 말을 듣기 위해서 엄청난 대가 지불을 하면서까지 여기까지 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표적을 구하는 사람들에게 왜 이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이 죽었다 살아나면 내가 예수 믿겠다고. 정말 그럴까요? 예수님 시대에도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이 여러 명 있었죠. 그런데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을 체험적으로 갖는 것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맛있다는 음식 말해봐야 뭐합니까? 직접 한번 맛을 보면 아, 이게 정말 맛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신앙의 체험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표적을 요구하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 신앙적인 체험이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체험이 있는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내가 병이 있었는데 낫게 됐다. 또 여러 가지 체험들에 대해서 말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것이 그 사람의 신앙이 깊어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체험도 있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는 체험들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의 체험을 하는 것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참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길로 우리를 이끄는 체험이 아니라면 그것이 오히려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 표적을 구하는, 나 당장 지금 감동받기 원하고 지금 더 자극적인 것을 요구한다고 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똑같은 일이 우리의 삶에도 벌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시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일을 행하신 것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정말로 사역에 집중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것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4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오늘 내가 살아가야 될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근심과 걱정이 있다는 것 예수님께서 모르시지 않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는 것은 그 근심과 걱정에 매여 있는 삶을 살아가지 말고 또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표적을 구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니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믿음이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끝까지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고요? 이 모든 것을 더하신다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신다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표적을 구하는 것처럼 예수님 앞에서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내가 하나님 더 잘 믿겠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미 성경을 통해서 많은 말씀을 우리 가운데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당장 내 눈앞에 증거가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온전히 믿고 순종함으로 표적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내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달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께 표적을 구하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예수님께 표적을 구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요나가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니느웨 사람들이 그 마음을 찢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돌이켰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듣기를 사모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하실 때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내 귀를 즐겁게 하는 사람들의 말을 쫓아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이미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그 말씀을 살아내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가운데 참된 소망이 무엇인지를 드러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세상에 사는 사람들 중에 소망을 잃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주어진 삶을 허비하지 않게 하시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건강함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 가운데 주신 모든 것을 통해서 생명을 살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